선생님들 덕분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수시 서울여대 공예 전공에 합격한 이찬솔입니다.
공예 전공을 전공으로 선택한 이유는 뭔가요?
어릴 적부터 공예품에 관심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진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여대 공예전공 수시 지원 전형은 무엇이었으며 반영 비율은 어떻게 됐나요?
실기 우수자 전형을 지원하였고 실기 반영률 100%였습니다.
서울여대 공예전공 경쟁률이 어마어마했다고 하던데 경쟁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36대 1이었습니다.
서울여대에는 내신 성적이 따로 들어가진 않지만 평소에 내신 성적 관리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나요?
학교를 다닐 때에는 학원을 가지 않는 시간에 틈틈이 관리하였고 재수를 할 때에는 성적 관리보다 실기 관리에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그럼 실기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나요?
다른 일정이 없어서 오전 11시부터 학원에 나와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 학원에 11시부터 나와서.
네.
와, 대박. <laughs> 입시하면서 따로 슬럼프는 없었을까요? 그럴 때 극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림 실력이 작년에 비해 확 늘지 않는 것 같아서 힘들었었는데 그럴 때일수록 선생님이 해주시는 말을 더 잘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번에 진행한 전국 창조의 아침 실기대전에서 1등을 수상하였다고 하던데 그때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당시 시험 직후에는 그림을 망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상상도 못한 1등을 하게 되어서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서울여대 실기 전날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실기에 임했을까요?
학원에서 하던 것처럼만 하고 오자는 생각으로 긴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 서울여대 공예전공 실기시험 주제는 무엇이었나요?
빈티지 마이크와 비눗방울이었습니다. 묘사거리가 많고 물체 내에서 대비가 강한 마이크를 주제부에 크게 배치하였고 비눗방울을 포인트로 사용했습니다. 특이한 구도를 사용하되 기본적인 것들을 지킨 게 합격에 영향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본인만의 그림의 강점이 있다고 하면 무엇일까요?
남들이 쓰지 않는 평면 구도를 사용하고 재수를 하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늘어서 남들보다 더 많은 양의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것이 합격에 영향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서울여대 공예전공에 진학을 하고 수업을 받게 되실 텐데 학생만의 최종 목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나중에 금속공예를 활용한 공방을 차리는 게 목표입니다.
창조의 아침을 통해서 도움받은 것이 있다면?
창조의 아침에서만 진행하는 실기대전 같은 시험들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더 짧은 기간 있었는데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제가 덕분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미대 입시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